엘라스틴은 피부 노화를 막고 혈관과 인대 등 전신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특히 엘라스틴은 대동맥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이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혈관의 탄력을 개선하고 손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고혈압을 유발한 쥐에게 4주간 엘라스틴을 복용하게 했더니 고혈압에 의한 혈관 손상 감소에 도움이 되었고 혈관 내피 기능이 향상돼서 혈관의 탄력성 개선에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혈관을 감싸고 있는 조직의 기능과 혈관의 탄력성이 향상되었음이 입증, 혈관 노화 상태가 개선된 것으로 확인됐고요. 또 말초동맥의 혈액순환 개선은 물론 혈관 노화로 인한 위험도를 낮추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그리고 엘라스틴을 12주간 섭취한 결과 무릎의 통증은 40%, 경직도는 25% 감소해 인대 조직 강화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도 밝혀졌습니다. 이와 함께 임신과 수유, 그리고 노화로 인한 가슴 처짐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가슴이 처지는 이유는 쿠퍼인대가 탄력을 잃고 늘어나기 때문인데요. 이 쿠퍼인대가 뭐냐면 가슴 조직과 대흉근을 이어주는 촘촘한 낚싯줄 같은 투명한 조직으로 가슴이 봉긋한 모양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런데 신체 탄력이 무너지게 되면 쿠퍼인대가 탄력을 잃고 늘어나면 가슴도 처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엘라스틴을 섭취한 결과 가슴 높이가 약 2mm 상승을 하고 가슴의 각도 역시 1.5도 높아졌다는 것이 실험으로 입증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30, 40대 여성을 대상으로 8주간 엘라스틴을 꾸준히 복용한 결과 가슴 늘어짐이 2cm 감소한 것으로도 확인됐습니다.